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을 여호와를 의지한다, 여호와를 신뢰한다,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의지심이야말로 이스라엘 신앙을 잘 보여주는 것이고, 적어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때에는 하나님 이외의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는 그 신앙을 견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는 그 신앙을 가진 이들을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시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이에요. 여기 오 절에 보면은 그런 표현이 나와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이거는 이제 하나님 의지하는 신앙이 아니죠. 예? 하나님 의지하는 신앙은 자기의 굽은 길로, 제가 자주 쓰는 표현처럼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주장, 이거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 없고 자기의 그 굽은 길을 어리석게 고집하게 될 때에는 하나님이 그걸 뭘로 보신다고요? 죄로 보신다고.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신다고. 그런 사람은 결국 자기도 평안하지 못하고요, 자기가 속한 공동체의 평안도 해치는 사람이에요. 여기 오 절의 마지막에 뭐라고 그럽니까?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이스라엘이 뭐예요? 이스라엘이 다른 거 아니에요. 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만 온전히 의지하는 거예요. 자기의 어리석은 굽은 길은 다 벗어 던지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온전한 믿음으로 인정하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 그래서 자기와 자기가 속한 공동체, 성전 신앙의 백성들이 모이는 사람들, 그곳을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최근에 어제 저녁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뭐 평상시에 거의 두 배 되는 사람들이 어제 저녁에 모였어요. 저는 그런 우리 교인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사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이제 사순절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연속되는 금식의 일정 중에 기도하면서 은혜가 사모되어지는 거예요. 은혜가 임하고 있는 때 은혜에 집중하는 게 그게 신앙이에요. 사단은 반드시 은혜가 깊은 곳에 역사를 합니다. 여러분, 그 어리석게 역사하는 사단의 앞잡이가 되면 안 돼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어리석은 사람, 또 다른 죄악을 쌓아가며 공동체의 평강을 해치려는 사람, 이것처럼 어리석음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너무 행복했어요. 잠이 안 올 정도로 가슴이 뛰고요. 하늘의 은혜가 우리를 향해서 힘있게 펼쳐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비록 고난과 멸시를 받는다고 해도 시온산과 같이 견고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을 해치려는 일체의 악한 계획과 세력으로부터 견고하게 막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대 사람에게 있어서 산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요새가 되어 적군의 공략을 방어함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산 하나 때문에 고대 전쟁의 결판이 나는 거예요. 산을 차지하면 전쟁에 이기는 것이고 산을 잃어버리면 전쟁에 지는 거예요. 그건 현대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고지전이라고 하는 영화를 봐도 그 고지 하나를 놓고 오늘은 우리나라가, 내일은 북한군이, 오늘은 우리나라가 계속 그 일이 반복되어집니다. 육이오 전쟁 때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예? 현대전에서도 이거의 산 하나를 요새랍시고 서로 뺏고 뺏기는 이 공방전 끝에 수많은 살상자가 생기는 경우를 많이 본다는 거예요. 그만큼 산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견고한 산이 흔들림 없이 둘러싸기를 영원히 하시겠다고 오늘 이 절에서 약속해 주고 있어요. 거기 이 절에 보면 산들이 예루살렘을 둘렀다 하는 표현이 나와요. 정말 그래요. 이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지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오고도요, 예? 가나안의 모든 곳을 다 정복했잖아요. 근데 이 예루살렘만큼은 다윗 때 이르러서, 그 다윗 때라고 하면 모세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 들어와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사백 년이 지난 뒤에요. 사백 년. 사백 년이 되도록 예루살렘만큼은, 시온산만큼은 이스라엘이 정복을 못했단 말이에요. 다윗의 위대함은 어디 있느냐? 그 천혜의 요새지인 이 시온산, 그곳을 정복하고 그곳을 도읍지로 삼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그런 정도로 이 예루살렘은 견고한 요새로서 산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알아요. 그런 의미를 알기 때문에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그 안에 성전이 있다는 거죠. 그 성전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를 읽을 때, 여섯 번째 발자국을 떼며 이 시를 읽을 때 성전 안에 들어오는 그 마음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예? 내가 이제 성전 안에 들어가면 어느 누구도 나를 해치지 못한다.
어떤 사탄의 악한 궤계도 나를 침노하지 못한다. 결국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안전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이 의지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절대적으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제단이 거룩하고 강력한 피난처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저는 이곳이 요새요, 피난처요, 둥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기도를 해요. 이 안에 모여오는 사람, 이 안에 몸을 숨기는 사람, 영혼을 숨기는 사람은 그래서 그 마음이 안정을 얻고 안전한 마음으로 평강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예루살렘에는, 이스라엘에는, 신월제일교회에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에는요, 이와 같은 하나님 의지의 표현이 무려 마흔한 번이나 나와요. 근데 그 의지의 신앙 표현을 보면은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대개 의지하는 시인은 여러 가지 수난 중에, 고난 중에 처하여서 구원이 간절히 요청되는 때라는 거예요. 편하고 좋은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그 수난 가운데서도 구원자는 오직 여호와뿐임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리 기웃 저리 기웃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이 마음으로 매달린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은 결과를 보지 않고도 이미 확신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오늘 시인도 마지막 선포가 뭐예요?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결과를 보지 않고도 어떤 결과를 하나님이 주실 거다 확신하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항상 승리자일 뿐 아니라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제일 복된 일이다 하는 사실을 거듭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번 주간에 우리가 이 성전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속에서도 수없이 반복해서 우리가 그런 고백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신앙이죠. 이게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사는 신앙적인 삶인 거예요. 영국의 존 뉴턴 목사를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그 작사자예요. 아주 절절한 신앙의 고백이 그 안에 있잖아요. 그러나 그 고백이 있기 전에 그는 뱃사람이고요, 노예 상인이었어요. 많은 노예를 잡아다가 부를 축적하는 그런 아주 거칠고 간악한 사람이었어요. 말보다 칼이 앞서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가 예수를 믿게 되어집니다. 아주 처절하게 회개를 하고 예수를 믿게 돼요. 그냥 신용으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자기의 굽은 길은 요만큼도 없이 아버지 뜻대로 살기를 위해서 늘 찬송하고 늘 기도하고 늘 예배하고 배를 타고 몇 달 동안을 돌아다니는 동안에도 그 선장실에서는 선장실에서는 항상 찬송과 예배가 나올 정도로 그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성실한 신앙의 삶을 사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와 이 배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늘 의뢰하고 맡기는 이 의지신앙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가 늘 그렇게 예배하고 신앙하며 어, 이 안 믿는 선원들 입장에서는 배를 잘 돌보지 않는다. 그럴 때 이 배를 우리가 차지해 버리자. 그럼 몇몇 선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선장인 존 뉴턴을 죽이고 이 배를 차지해 보려고 하는 그런 음모들을 꾸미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운데 가장 주동하던 두 사람, 한 사람은 병이 들어서 더 이상 배를 탈 수 없게 되어지고요. 또 한 사람은 예? 왜 그런지 모르는데 갑자기 급살이 되어서 죽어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일에 같이 따라오던 선원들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예? 이 존 뉴턴은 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인데 아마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는 모양이다. 우리가 절대 그를 어찌할 수 없다. 우리도 아무, 아무개처럼 되기 전에 우리 정신 차리자. 그러면서 감히 그를 해칠 계획을 갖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존 뉴턴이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존 뉴턴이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보호해 주세요. 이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만 집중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의 주변에 견고한 요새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를 우리 하나님은 꼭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의지라고 하는 건 신앙의 가장 적극적인 표현의 방법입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참 죄송하지만 저는 여러분들 어느 누구도 의지하지 않아요. 예? 여러분들은 다 사랑하고 아끼고 여러분들을 위해 늘 기도하지만 제가 의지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셔요. 그분이 좋아하시는 일만 하고자 노력합니다. 여러분, 크고 작은 일을 내 맘대로 가리거나 구별하지 말고 하나님께 무조건 전적으로 의지해야 돼요. 지난 수요일 저녁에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은 일부가 아니라 전부다. 요거는 뭐 쉬운 일이니까 기도도 없이 그냥 나 혼자 알아서 하고, 이거는 좀 어려운 일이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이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신앙은요, 전부예요, 전부. 예? 어느 것은 맡기고 어느 것은 내가 하고 어느 것은 드리고 어느 것은 내 맘대로 처리하고, 이거 믿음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은 전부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따라가는 전부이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의지의 신앙이 전부라는 거예요. 잊지 마셔요. 믿음은 전부입니다. 떼놓지 마셔요. 십일조 따로 떼놓고 엉뚱하게 자기 굽은 길로 쓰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한결같이 가는 그게 믿음이에요. 이 영통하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과 영통하고 내 가족들과 영통하고 내 이웃들과 영통하고 이 신령한 믿음과 은혜가 깊어질 때 하나님이 딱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은 나의 크고 작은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요, 아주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보호, 정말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의 은총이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나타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 손이 커요? 하나님의 손이 커요? 하나님의 손이 커요. 내가 움켜쥐려고 하면 요만큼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이에요. 전 그런 걸 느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역시 우리 아버지야. 여러분, 어린 아기의 손이 커요? 여러분들의 손이 커요? 여러분들의 손이 크죠? 그 손으로 움켜주어 주는 것이 크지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주길 원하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전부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셔서 우리의 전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히 아름다운 주의 성전 이 신월제일교회 위에 은혜도 행복도 평강도 축복도 형통도 넘치게 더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월제일교회를 견고한 요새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어리석은 굽은 길로 행하는 이들 일절 틈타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의 백성들이 은혜로이 모여오는 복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맞아 십자가 주의 은혜에 동참하면서 특별히 주님께서 이 교회를 힘있게 하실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주시라고 우리가 연속적으로 금식하며 은혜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미 주님은 이 교회를 향해 이 성전 중심의 신앙에 뜨겁게 매달리는 주의 자녀들에게 역사를 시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은혜 기간에 반드시 크고 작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형통의 밑거름을 만나는 놀라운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공동체는 하늘의 큰 은혜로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핍절한 이가 없게 도와주시고 병든 자가 없게 도와주시고 능력 있는 은혜가 충만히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예배 예배하는 자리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찬양하고 매달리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오게 도와주시고 흩어져 각자의 자리에서 금식하며 매달리고 기도할 때 말씀과 함께 은혜 받으며 신령한 시간들이 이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예배의 깊은 맛, 은혜의 깊은 날을 깨닫는 영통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다 듣고 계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믿음, 전부를 바치는 믿음, 전부를 맡기는 믿음, 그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이어지는 열두 번째의 금식까지 오늘 하루 잘 이어지게 도와주셔서 이것이 이 교회의 신령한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준비된 내일 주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는 축복된 주일이 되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모여든 모든 주의 자녀들이 서로로 인하여 또한 행복이 넘쳐나는 하루의 시간들 이어지도록 오늘 하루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귀한 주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신월제일교회를 더 견고한 피난처가 되게 하셔서 평강의 둥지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